자, 안녕하세요. 카리스석스의 생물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뭐 은근히 재밌긴 하네요. 자, 이번 시간은요, 음, 근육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육, 근수축. 예. 근육이 어떻게 작동을 할 것이냐, 요거에 대한 얘기 간단 명료하게 해보도록 하지요. 음. 자, 근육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육이 어, 뭐 있나? 어이구, 어이구. 예, 민무늬 근육이라서 근육이, 예, 근육이 이렇게 있는데, 근육. 근육이 하는 일이라고 하는 거는 뼈하고 뼈를 근육이 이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팔을 이렇게 접을 수 있다는 얘기는 요거하고 요, 요 뼈하고 요 뼈 사이에 이렇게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이 어떻게 한다는 얘기냐면 이렇게 잡아 당겨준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게 늘어나는 거야. 그죠? 그럼 이게 팔, 이렇게 늘어, 이렇게 팔을 접으려면 요쪽 안쪽에 있는 근육은 이렇게 당겨져서 이렇게 작아져야 되고, 이렇게. 이거 뭐가 되는 거냐면 수축하는 겁니다. 근육이 수축을 하는 거고, 이 뒤는, 요 뒤는 요렇, 요, 요렇게 있다가 이게 쭉 늘어나야죠. 여기가 쭉 이렇게. 이 뒤쪽은 이완을 하는 겁니다. 팔이 펴진다는 얘기는 이 뒤쪽이 당겨갖고 이렇게 펴지는 거고, 여기는 늘어나는 거겠죠. 그래서 근육은 한쪽은 수축하면 한쪽은 이완하는 이와 같은 구조를 갖고 있는데, 어떻게 수축을 하느냐? 네. 근육은 일단 보시면 근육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여기 요거 피부를 이렇게 싹 해서 싹 벗겨내면은 여기 근육들이 쫙 있는데, 막 순대 생각하면 됩니다. 순대 안에 당면 들어있듯이 근육들이 이렇게 쭉 들어있어요. 근육 다발로 이렇게 들어있고요. 요 한 가닥을 쫙 빼서 보면은 요거, 요거에 대한 자세한 거는 뒤에 이미지로 실어 놓을게요. 같이 보시면 되겠고요. 음. 요거 이제 한 가닥을 딱 떼서 보면은 요거를 딱 잡아서 쭉 뽑으면, 딱 잡아서 요거 한 가닥을 잡아서 쭉 뽑으면 이게 요, 요 보입니까? 요 한 가닥이 하나의 세포입니다. 근육의 구조부터 간단하게 얘기하면 근육은 신기하게 생겼어요. 세포가 이렇게 긴데, 긴데 여기에 핵이 요렇게 핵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핵. 세포 하나 안에 핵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근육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다핵세포다 라고 얘기합니다.
근육이 요렇게 완벽하게 근육으로 분화되기 전에 요렇게 세포들이 있는데, 세포들이 요렇게 있는데, 요 각각의 뭐 핵이 요렇게 들어있겠죠. 핵이 요렇게 들어있는데, 요게 이제 완성, 이 근육으로 완전히 자리를 잡을 때쯤 되면은 이 세포막이 융합을 합니다. 막끼리 그냥 붙어버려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여기가 하나의 커다란 세포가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 하나의 세포 안에 핵이 여러 개 들어있는 다핵세포가 됩니다. 이 근육의 구조적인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 이 세포, 요거 지금 여기 세포가 이렇게 둘러싸여 있으면 이거를 반으로 쫙 갈라서 이렇게 쫙 벌려갖고 보면은 안이 요런 구조물로 되어 있습니다. 요런 구조물. 네, 요렇게 요런 구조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요런 구조물. 이게 뭐냐면, 이게 뭐냐면 근육은 요런 것들이 막 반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근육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움직이냐면요. 요거는 영상에도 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알아두세요. 자, 이게 노란 거. 이 노란 겁니다. 오른손이 이 노란 거. 이게 뭐 노란 게 뭐냐면, 노란 거라고 하기 뭐하니까 요게 마이오신이라는 구조물입니다. 마이오신. 마이오신. 요 빨간 거 요거는 액틴. 액틴 섬유 혹은 액틴 필라멘트라고 부르는 그런 구조물이에요. 굵기 차이 보이죠? 이 마이오신이 굵고요. 액틴은 얇습니다. 자, 그럼 기본적으로 이 근육이 수축을 한다는 게 이게 이렇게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어, 수축, 이완, 수축, 이완, 수축, 이완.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는데 어떻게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느냐? 마이오신, 마이오신이고요. 액틴을, 어, 액틴을 구해볼게요. 마이오신 굵죠? 액틴 있죠? 어, 이렇게. 그러면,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는 거냐면, 어떤 일이 생기는 거냐면, 이게 요렇게 짧아졌다 길어졌다 이때 짧아질 때는 원래 요렇게 있다가 이렇게 겹치는 면이 많아집니다. 이게 이렇게 미끄러졌다가 뒤로 빠졌다가, 아니, 요게, 요게 이렇게 있다가 요렇게, 이렇게 합시다. 자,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이게 액틴과 마이오신이 겹쳤다가 겹치는 부분이, 겹치는 부분이 많았다가 적어졌다가 많았다가 적어졌다가 이렇게 하면서 수축과 이완을 반복합니다. 겹치는 부분이 이렇게 많아진다는 얘기는 이 전체 근육의 길이가 짧아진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렇게 쫙 쪼그라드는 거야. 수축하는 거죠. 그리고 겹치는 부위가 별로 없다는 얘기는 근육이 늘어난다는 얘기입니다. 이완한다는 얘기죠.
여기 그림 보면 설명할게요. 자, 일단 이거를 이해하기 전에 구조적인 것부터 먼저 이, 이해를 해야 되는데, 여기 노란색 요 선, 요 실제로 노란색은 아닌데 요 칠판에 그리기로 요거를 Z선이라 부르고요. Z선. 요 Z선에서부터 Z선까지의 요 거리, 요거를 뭐라 부르냐면 마디라 부릅니다. Z선부터 Z선까지 마디입니다. 마디, 마디. 자, 그 다음에 요 부분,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거 뭘로만 구성되어 있냐면요, 빨간색이 잘 보이나 모르겠네요. 뭘로만 구성되어 있냐면 여기 요거 요거 뭐였어? 액틴이죠, 그쵸? 요거는 액틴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액틴. 여기를 뭐라고 부르냐면 아이대. 아이대라고 부릅니다. 아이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는 뭐야? 여기는 뭐가 있냐면 액틴도 있죠? 액틴 있죠, 여기? 그 다음에 요거 마이오신도 있죠? 액틴과 마이오신이 같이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여기가 A대라고 부릅니다. A대. A대. 어, 마디는, 마디는 Z선부터 Z선까지가 마디고요. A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액틴과 마이오신이 같이 있는 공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게 하나만 있는 것보다 이게 막 겹쳐서 여러 개가 붙어있으면, 따닥따닥 붙어있으면 시커멓게 보이죠? 검게. 그래서 요쪽이 좀 시커멓게 보입니다. 어디에 비해서? 옆에 비해서. 그래서 이름이 A대예요. A대가 원래 무슨 뜻이냐면 암대입니다. 암대. 어둡다 이거죠. 여기에 비해서 어둡게 보이는 공간 A대. 아, 근데 우연찮게도 이게 영어일 텐데, 네, 영어일 텐데 이게 또 한국어랑 딱 똑같죠. 암대. 아, A, 아, 암대 되겠죠. 아까 볼겠죠? 암대, A대. 어, A대. 그 다음에 여기 공간 보입니까? 여기가 어디냐면은 여기, 여기. 여기 공간. 여기 공간. 뭐만 있는데? 여기는 마이오신만 있는 곳. 여기를 뭐라 부르냐면 H대라고 부릅니다. 여기 H대. 자, 근육이 수축을 하면요, 이쪽만 볼게요. 근육이 수축을 하면 요 마이오신은 가만히 있습니다. 마이오신은 가만히 있고 요 액틴이 요렇게 딸려 들어갔다가 이완하면 밀려났다가, 수축하면 딸려 들어갔다가 이완하면 밀려났다가, 이와 같은 일을 반복해요. 어떻게 이와 같은 일을 반복하냐면 얘기를 할게요. 자, 여기 마이오신에는 이렇게 마이오신 머리가 달려 있습니다. 표현해 드릴게요.
액틴 필라멘트고요. 예, 여기 myosin 머리가 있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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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주먹, 요거 myosin 머리, myosin 머리. 자, 액틴이 있고요. 자, myosin 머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자, 근데 음, 뭐 뭘로 할까? 예, 뭐 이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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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이게 에이티피라고 합시다. 에이티피. 자, 에이티피가 이렇게 달라붙으면, myosin 머리에 달라붙으면 에이티피가 에이디피로 변하면서 요렇게 변하면 에너지가 나옵니까? 에너지가 들어갑니까? 에너지가 나오죠? 그치? 에이티피가 분해되면서, 잘 봐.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 에이티피가 붙으면 에이티피가 분해되면서 거기서 나오는 에너지를 이용해서 거기서 나오는 에너지를 이용해서 이 구조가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있던 게 이렇게 머리가 뒤로 꺾여. 그래서 여기 달라붙어. 오케이? 어. 에이티피, 에이티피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이용해서 에이티피가 분해되면서 에이디피로 분해되면서 여기서 나오는 에너지를 가지고 이렇게 뒤로 꺾입니다. 꺾여. 그리고 꺾이면 여기 달라붙어. 되겠죠? 그러면 요게 이제 에이디피인데 요게 떨어져 나가면서 원래 구조로 이렇게 바뀝니다. 그럼 봐봐. 원래 이렇게 있었죠? 이렇게 있었어. 에이티피가 달, 에이티피가 와서 결합해서 에이티피가 분해될 때 나오는 에너지를 가지고 목이 뒤로 꺾여서 붙었어요. 그리고 원위치로 돌아올 때 얘를 이렇게 끌고 오는 거야. 이쪽으로. 이쪽 이렇게 끌고 오는 거죠. 머리가. 되겠죠? 어, 이렇게 끌고 와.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있을 때 얘를 이렇게 끌고 옵니다. 그러면 이게 이쪽으로 딸려오는 거지, 그치? 그리고 또 새로운 에이티피가 달라붙으면 이게 다 이렇게 있는데 달라붙으면 이게 떨어져가지고 에이티피가 분해된 에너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꺾여. 그리고 또 달라붙어가지고 또 당겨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딸려오는 겁니다. 수축하면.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정리 한번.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수축할 때 뭐가 변하냐? 수축할 때 생각해보세요. 수축하는 건 이렇게 줄어드는 거야. 자, 그러면 마디의 길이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 마디의 길이가 요, 요 액틴 필라멘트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니까, 여기 안으로 들어오니까 요 길이 자체가 이렇게 줄어들겠죠. 마디의 길이는 짧아지고요. 그 다음에 I대의 길이, I대는 여기는 여기가 원래 이만큼이었는데 이게, 이게 전체적으로 이쪽으로 딸려가면 여기가 얼마 안 남게 되는 거죠. I대의 길이도 짧아지고요. A대는, A대라고 하는 거는 요 myosin과 액틴이 겹치는 부분입니다. 즉, 이 myosin 길이 자체가 변하지 않으면 이 위를 왔다 갔다 하더라도 요 길이, 이 A대는 변화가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게 A대라고 쳐. 아, 이게 myosin이라고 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위에 액틴이 왔다 갔다 해도 결국 겹치는 부분은 요 자 이쪽 끝에서부터 여기까지야. A대의 길이는 변하지 않습니다. 수축을 하든 이완을 하든. 변화가 없다. 그 다음에 H대는 요 H대 여기는 얘가 이렇게 밀려 들어오면 요 H대의 공간도 작아지겠죠? H대의 길이도 줄어듭니다. 이게 수축할 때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잘 기억해서 알아두시고, 이완할 때는, 자, 노란색으로 쓸게요. 이완할 때는 마대의 길이, I대의 길이, A대는 변화 없어요. 이완할 때도 H대 늘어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요거 잘 정리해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어, 근육이 수축할 때, 근육이 수축할 때 그러면 뭘 쓴다는 얘기냐면 근육이 수축할 때, 이거 정리할게요. 근육이 수축할 때 뭐가 필요하냐면 에이티피가 필요합니다. 에이티피를 소모해요. 에이티피가 있어야지 근육이 수축할 수 있어. 그러면 에이티피를 어떻게 만들 거냐? 소스가 있어야지. 에이티피를 만드는 소스. 그죠? 첫 번째, 에이티피를 누가 만드냐? 여러분들이 아는 에이티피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뭐를 분해해서? 포도당을 분해해서. 음. 포도당을 산소를 이용해서 분해해가지고 분해해서 에이티피를 만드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몸에 저장해놨던 포도당 다 쓰면 내 몸에 또 짱 박아놨던 포도당이 있어요. 간이나 근육에 포도당을 뭉쳐가지고 짱 박아놨던 거. 그게 글리코젠이죠. 글리코젠을 포도당으로 바꿔서 에이티피를 만들어내는 방법이 있고요. 뭐 어려운 거 아니죠? 포도당을 분해해서 에이티피를 만들고, 에이티피를 어떻게 만드냐? 에이티피를 만드는 소스가 뭐냐? 그건데, 포도당이 분해돼서 에이티피를 만들고, 글리코젠을 포도당으로 바꿔서 에이티피를 만들고, 또 요거 못 들어봤을 겁니다. 크레아틴 인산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그 배설에서 보면은 크레아틴을 뭐 버리니 마니 뭐 이런 얘기 나오죠. 분비할 때, 분비할 때 그 크레아틴인데, 여기 보면 크레아틴 인산이 크레아틴으로 변해요. 그러면서 인산이 하나 떨어져 나오죠. 요 인산을 누구한테 주냐면 에이티피한테 주는 거야. 그러면 에이티피가 요 인산을 받으면 뭐가 되겠습니까? 에이 티피가 되는 거죠. 이렇게 에이티피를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크레아틴 인산을 가지고. 이해되겠어? 크레아틴 인산에 있는 이 인산이 떨어져 나와서 에이티피에 달라붙으면 에이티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에이티피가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면 이 에이티피 가지고 근육 수축할 때 쓴다 이겁니다. 이렇게 세 가지 루트로 에이티피가 만들어진다. 기억하시면 되겠죠? 요것도 잘 기억해 두시고요. 연습장에다가 여러분이 혼자 요거를 그릴 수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수축할 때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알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자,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자, 근육에 관련해서 어, 간단하게 이미지 자료 조금만 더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음, 자, 요쪽이 이완할 때와 수축할 때입니다. 이완할 때와 수축할 때, 어, 요게 뭐냐면, 자, 요거 뭡니까? 요거 요거 myosin이죠. Myosin이고요. 요거는 액틴 필라멘트, 액틴이죠. 액틴. 액틴과 myosin으로 근육은 이루어져 있고요. 그죠? 그리고 하나 더, 근육은 다핵세포입니다. 다핵세포. 요거 같이 기억해 두고, 여기 이완할 때와 수축할 때, 수축할 때 보시면은 여기 음, 요 구간, 구간별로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A대, myosin과 액틴이 겹쳐 있는데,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 요 구간 I대죠. I대, I대. 그 다음에 마디에서 Z선에서 Z선까지 요 길이가 마디입니다. 마디. 그 다음에 요 가운데에 있는 요 선을, 요 선을 M선이라 부릅니다. M선. Myosin 가운데 있는 선. 예. 그래서 어, 요쪽에 있는 myosin하고 요쪽에 있는 myosin을 연결해주는 그와 같은 선이 되겠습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요 가운데 myosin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요 부위는 뭐가 되냐면 H대입니다. H대. 그러면 여기서 간단하게 볼 수 있죠. 이완했을 때와 수축했을 때 요 그림과 요 그림의 차이를 보면 되지. 그죠? 그러면 요렇게 수축을 한다고 치면은 H대 어떻게 됩니까? H대가 요렇게 컸는데 요만큼이었는데, 그쵸? 요만큼이었는데 요만큼으로 줄어들었지. H대는 줄어들고요. A대는 A대는 A대가 여기서부터 요까지의 길이입니다. 요거나 요거나 myosin의 길이 변화 없으니까 어, A대의 길이는 변화가 없고요. I대는 I대는 여기가 I대잖아. 요만큼하고 요만큼 줄어들었죠? I대도 줄어든다. 요런 거 가볍게 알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요 그림 전체를 머릿속에 잘 집어넣어주면 되겠고, 어, 수업 시간에 보지 않았던 동영상 간단하게 하나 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영상 천천히 보시면요. 여기서 어, 뭐 몇 가지만 보면 됩니다. 움직이는 그 느낌을 보세요. 자, 여기 보면, 음, 여기 잘 보시면 두꺼운 거 얇은 거, 이건 뭐 myosin, 액틴이란 얘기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잘라내서 단면을 봤어. 어, 두꺼운 것만 있는 거, 얇은 것만 있는 거, 두꺼운 거, 얇은 거 같이 있는 거. 자, 그러면 잠깐만 뒤로 잠깐 돌려서 이어서 볼게요. 다시. 자, 요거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자, 여기서 여기서 이게 뭘 것 같습니까? 요거 요거 두꺼운 것만 있는 거 무슨 대? 어디를 본 거? H대. 잘 안 보이나? 자, H대의 모습이죠. myosin만 있는 거. 그죠? 요거는 구멍 작은 것만 있는 거. 요거는 I대의 모습이고요. 요거 두 개 같이 있는 거 A대의 모습이죠. 그죠? 어, 요렇게 관찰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어서 볼게요. 자, 여기서 보면, 자, 보면은, 어, 여기, 예, 그림에서 요렇게 수축과 이완, 여기 A대가 커지고 있는 거 보이죠? 그쵸? H대, A대, I대. 여기서 여기까지가 A 되겠네요. 여기까지가. 음. 느낌을 좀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가 됐든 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 자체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죠? 어, 이렇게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 근육이. 근육이 움직이는 어떤 그, 어, 기본적인 이미지만 잘 머릿속에 넣어 놓으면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요거 조금, 어, 근육의 움직임을 이제 확대해서 보는데요. 신경신호가 쭉 오면, 어, 오네. 그럼 요 끝에서 아세틸콜린이 분비가 됩니다. 그러면 아세틸콜린이 분비가 돼서, 어, 신경, 어, 이렇게 쫙 분비가 되면은 이와 같은 일이 생기는데, 자, 이미지 한번 보세요. 뭐 칼슘이 나오면서 근육이 수축이 일어난다, 뭐 이와 같은 얘기인데, 칼슘은 뭐 그렇게까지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중요하게 다루진 않고요.
자, 그래서 이게 실제 이제 그림인데 이 그림이 이와 같은 형태라는 거죠. 그죠? A대고요. 지금 빨간 거. 이쪽 I대. 어. 지금 요, 요 밑에 위아래 그림 같이 보면서 보면 되겠습니다. 어, 혹시 뭐 또 설명이 땡길지도 모르니까, 예, M선, Z선 보이죠? 영어로 설명을 듣게 해드릴게요. 자, 예, 뭐 이렇단 얘기고, 뭐 꼭 들을 필요는 없으니까 그냥 제가 말씀드릴게요. 요 그림, 요 그림 완벽하게 이제 여러분들 머릿속에 숙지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 보세요. 수축하는 거야. 지금 좀 전에 봤습니까? 수축하는 거 이완합니다. 이완, 릴렉스, 이완. 이완할 때 이와 같은 상태. 수축하면 지금 이와 같은 상태. 예. 자, 신경신호가 와서 수축을 하면 지금처럼, 이완하면 쭉 늘어나고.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보면 어떻게 수축하는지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잘 보세요. 여기가 지금 뭐냐면 요게, 예, 여기가 액틴이고 요게 myosin이고 myosin 머리가 됩니다. 자, myosin 머리가 되고요. 음, 지금 뭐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데 살짝 넘어가서 이와 같이 이와 같은 형태로 끌려간다 이거죠. 이와 같은 형태로. 자, 보세요. 칼슘이라는 게 일단 붙어서, 예, 그냥 알아만 두세요. 칼슘이라는 게 붙어서 에이티피, 이게 에이티피입니다. 에이티피가 분해되는 에너지를 이용해서 목이 뒤로 꺾여갖고 달라붙고 떨어져 나가면서, 예, 에이티피가 분해돼서 꺾이고 떨어져 나가고 원위치. 요거 계속 반복하는 거죠. 에이티피 에너지 가지고 뒤로 꺾이고 밀어내고 다시 에이티피 달라붙고 이렇게. 그래서 근육이 수축할 때는 에이티피를 쓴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강의 듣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